오늘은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묵상집을 통해서 아가서 일 장 칠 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 아멘. 우리가 만일이나 하지만과 같은 조건을 붙이지 않고 주 예수님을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라고 말할 수 있다면 그것은 정말 멋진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관해 말할 때 그분을 사랑하기 원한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그분을 사랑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로 만족하는 것은 빈약하고 얄팍한 경험에 불과합니다. 어느 누구도 이같이 중대한 문제에 관해 분명한 확신을 갖고 있지 않다면 그 영혼에 안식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피상적인 희망과 우리가 그분을 사랑한다고 믿는 단순한 믿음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옛 성도들은 그러나, 만약, 바라기는, 믿기는 과 같은 말을 사용하여 애매하게 말하지 않고 단도직입적으로 확실하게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안다 라고 말합니다. 욥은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라고 말합니다. 당신도 예수님을 진실로 사랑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지식을 가져야 합니다. 당신은 실제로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 때까지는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성령의 증거를 받아 그것을 확신하고 그것은 믿음으로 당신의 영혼 위에 새겨졌습니다. 그리스도를 진실로 사랑하는 것은 전적으로 성령의 사역이고 그분을 통해 마음속에 일으켜져야 합니다. 성령이 그 사랑을 유효하게 하는 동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논리적인 원인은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합니까? 그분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합니까? 그분이 우리를 위해 자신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었고 그분의 피로 말미암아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원래 부유한 분이셨지만 우리를 위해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합니까? 그분의 탁월하신 인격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아름다움에 대한 감동으로, 그분의 매력에 대한 감탄으로, 또 그분의 무한한 완전하심에 대한 의식으로 충만합니다. 그분의 위대하심, 선하심, 그리고 사랑하심이 한 줄기 빛나는 광선으로 융합되어 우리 영혼을 사로잡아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라고 외치게 합니다. 이 사랑, 비단보다 더 부드럽고 돌보다 더 단단한 사슬로 우리 마음을 묶는 이 사랑은 얼마나 복됩니까? 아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사랑하시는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에 대한 사랑을 나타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신 그 사랑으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속에서 우리 주 예수님에 대한 진실하고 또한 신실한 사랑이 날마다 더욱 깊어지게 하시고 커지게 하옵시며, 실제적으로 주를 위하여 살기를 갈망하고 주 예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의지를 항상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